이번 영상에서 여러분과 대결할 한 가지 게임을 준비했습니다. 단언컨대 이번 게임에서 승리할 수 있는 사람은 오 퍼센트 미만입니다. 규칙은 간단합니다. 제가 여러분에게 네 자리의 숫자를 보여주면 여러분은 각각의 숫자에 일을 더하시면 됩니다. 만약 천사백육십삼이라는 숫자를 보여줬다면 여러분의 답은 이천오백칠십사가 되는 겁니다. 이해되셨나요?
아니 니마 이걸 누가 못해요?
다섯 번에 걸쳐 숫자가 바뀌고 여러분은 단 하나의 숫자도 놓쳐서는 안 됩니다. 기억력이 안 좋은 애송이들의 메모지를 이용해도 좋습니다. 그럼 집중하세요. 우리는 지금까지 네 자리의 숫자에 일을 더했을 뿐이지만 소수의 사람들은 네 자리의 숫자에 삼을 더하는 것까지 대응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극소수의 사람들은 여러분이 숫자에 집중하고 있을 때 문자의 색상이 바뀐 것을 인지할 수 있고, 더 나아가 극소수에서도 상위 레벨의 사람들은 문자의 색상뿐만 아니라 옆으로 옮겨지는 숫자가 바뀌는 것까지 인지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고작 네 자리에 일씩 더하는 문제를 다 맞췄다고 좋아한
애송이 없지.